대학병원에서 내과 전문의로 먼저 취득을 해서 내과 진료를 보고 있었는데 조금 수련을 받고 트레이닝을 받다 보니까 내시경에 대한 흥미가 좀 많이 생겼고, 특히 사람들이 위랑 대장 어떤 소화기 건강이 평소에 어떤 생활 라이프 스타일이나 어떤 라이프 퀄리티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는 걸 좀 알게 되었고, 내시경은 특히 이제 평생 검사를 좀 지속을 해야 될 만큼 주기적으로 계속 해야 되는 검사기도 하더라고요. 제가 직접 내시경 검사를 하고 그 검사에 맞춰서 또 진료를 보고 거기에 맞는 뭐 식습관 교육이나 음식 이야기를 드리고 약물 치료를 하고 하, 하다 보면 소화기 건강을 좀 챙겨드릴 수가 있고, 환자들이 또 배가 편안하면 훨씬 또 생활이 좀 편해지니까 좀 의미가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내과 전문의 중에서도 소화기 내과 세부 전문의로 한번 해봐야겠다라고 마음을 먹게 됐고, 따로 내시경이랑 소화기 진료에 대한 것들을 대학병원에서 조금 소위 말해서 펠로우라고 부르거든요.
네.
펠로우. 대학병원에서 로컬로 이제 나오면서 본격적으로 내시경 하게 됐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건강검진센터에서 근무를 하면서 내시경 위주로 조금 많이 손을 풀었죠. 아무래도 진료를 보면서 내시경을 하기에는 케이스가 좀 적을 수 있겠다라고 판단을 해서 일부러 제가 대학병원에서 나오면서 내시경만 할 수 있는 건강검진센터로 일부러 갔습니다. 그래서 거의 일, 이 년을 내시경을 정말 많이 했죠. <laughs> 하루에 수십 개씩 손을 풀고, 그러면서 이제 제가 노하우를 조금 알게 됐어요. 매일 그렇게 수십 개를 하다 보니까 어떤 남자, 여자 환자, 그 다음에 나이, 비엠아이, 체중, 체격 이런 거에 따라서 수면제도 한꺼번에 놓으면 잠을 잘 자지만 갑자기 수면이 이제 안 깨면 위험해지는 거고, 작게 쓰면 위험하진 않지만 환자가 힘들 수 있고 그 사이 어떤 시소 관계거든요.
안 깨.
약 쓰는 것도 노하우를 알게 돼서 환자도 편안하고 그다음에 호흡도 위험하지 않게 할 수 있겠다는 걸 알게 돼서 이제 비수면도 조금 자신 있게 하고 있어서, 지금은 제가 이제 이룸내과를 개원을 했기 때문에 이름 명명을 이제 이룸호흡법이라고 지었는데, 제가 알고 있는 저 어떤 비수면을 편하게 하는 그 호흡법이 있거든요. 그걸 제가 실시간으로 내시경을 하면서 계속 말씀을 드려요. 예, 실시간으로 저랑 같이 대화를 하면서, 물론 환자가 이렇게 하면 대답은 못하겠지만 계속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구간 구간마다 조금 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호흡법이랑 자세 같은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충분히 이제 손을 좀 많이 풀었다고 판단했을 때 이제 본격적으로 소화기 환자를 외래를 많이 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소화기 특화 진료를 본다 그러면 또 멀리서도 이제 그런 게 소문이 나거나 한번 받았던 분들이 찾아오기 시작하면 이제 소화기 내과로 또 이렇게 알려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잘 보시면 로고 자체가 등대인데 등대 안에 장이거든요.
네, 등대로.
이게 식도 위 장의 모양이 로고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소화기 좀 특화 진료를 좀 보고 싶어서 그렇게 했습니다.
이제 정해진 건 없어요. 정답은 없는데 이제 국가에서는 어쨌든 가이드라인이라는 거를 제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아주 사람 개별적으로 맞춤형이 아니라 일반적인 내용으로 그냥 권고를 하다 보니까 대장은 오 년에 한 번, 뭐 위는 이 년에 한 번 하라라고 돼 있는데, 위 같은 경우는 국가공단 검진에서 이 년에 한 번씩 다 무료로 해주고 있거든요. 대장 같은 경우는 비용적인 문제 때문에 아직 국가검진 항목에 대장 내시경은 빠져 있습니다. 환자들이 착각하는 게 국가에서 일 년마다 챙겨주는 게 오십 세 이상은 분변 검사를 하거든요. 대변 통 검사. 근데 그게 정상이라고 나는 대장이 괜찮다라고 착각을 하시는데 전혀 부정확하고 유용성이 없는 검사라고 할 수 있어요. 심하게 말하면. 왜냐하면 분변 검사가 stool 오비 검사라고 하는데 occult blood라는 게 피 보는 검사거든요. 잠혈 반응을 보는, 대변에 피가 있는지 없는지를 보는 검사인데 치질만 있어도 양성으로 이상 있게 나오고, 심지어 최악의 경우에 대장암이나 용종이 있어도 거기서 피가 안 나면 그건 정상으로 나오기 때문에 그걸로 알 수 있는 건 사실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십 세가 아니라도 요즘은 식습관이 서구화되어 있기 때문에 삼십 대 이상만 돼도 제가 보면 대부분 용종은 저는 다 발견을 하거든요. 삼십 대 이상은 대부분 좀 하라고 얘기를 하고, 주기는 사 년에 한 번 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근데 만약에 용종이 있었다면 용종의 종류에 따라서 그 다음에 몇 년 있다가 할지가 정해지는데, 마지막 검사에서 선종으로 조직검사에서 나오면 반드시 이 년 있다가 또 하셔야 됩니다. 마지막에 검사에서 선종이 안 나왔다, 그럼 이제 간격을 사 년으로 다시 늘리시면 되고요. 대장이 수십 미터가 되는데 그거를 정말 자세히 보려면 솔직히 십 분, 이십 분도 모자라거든요. 우리가 보통 건강검진센터에서 들어갈 때 시간과 나오는 시간을 계산을 해보면 평균 시간이 일 분 삼십 초 안에 다 끝나는 구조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내가 건강검진센터에서 대장 내시경을 받았는데 정상이라고 진짜 정상이 아닐 확률이 매우 큰 상황이에요. 우리 한국 사회의 어떤 시스템적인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수십 명이 기다리고 있는 상황에서 십 분, 이십 분을 볼 수가 없어요. <laughs> 그러면 건강검진센터가 돌아가지를 않습니다. 건강검진센터처럼 하루에 수십 명을 잡는 게 아니라 딱 정해진 제가 지금 볼, 충분히 볼 수 있는 시간을 계산을 해서 맥시멈을 잡아서 내시경 검사를 하고 있고, 최대한 꼼꼼하게 조금 보다 보니까 제 용종을 대부분 좀 발견하고 있는 상황이고, 대장 들어가고 나오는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니고 사실은 들어가는 시간을 사실은 최소화를 해야 되고요. 왜냐면 들어갈 때 보는 건 아니거든요. 천천히 나오면서 보는 거기 때문에 가장 어려워하는 게 진입하는 게 어려워요. 왜냐면 대장이 정말 많이 꼬여 있어요. 이런 알파 루프, 감마 루프처럼 루프처럼 그냥 꼬이는 게 아니고 이렇게 꼬여 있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가는 게 테크닉이거든요. 초심자들은 들어가는 데만 해도 십 분, 십오 분이 걸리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나오는 데는 일 분 삼십 초밖에 할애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좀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들어가는 시간이 뭐 빠르면 한 일 분, 길어도 뭐 삼 분 안에 다 들어가기 때문에 똑같은 십 분, 이십 분이 저한테 주어져도 나올 때 다 할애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이제 자세히 볼 수 있는 거거든요.
내시경을 편하게 받으시려면 이제 가스가 최대한 덜 차야 되고, 그러려면 아까 말씀드렸던 그 진입 시간을 최소화해야 되는데, 진입할 때 찌꺼기가 많이 남아있거나 깨끗하지 않으면 계속 석션이라고 계속 빨아들이면서 찌꺼기를 치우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그만큼 진입 시간이 오래 걸리게 되고, 내가 가만히 있어도 내시경에서 계속 가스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리면 오래 걸릴수록 가스가 차서 내가 불편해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잘 비워주시는 게 나도 편하게 받을 수 있는 방법이고, 일반적인 우리 산소 질소를 이용하는 내시경은 장이 흡수가 안 되고 잘 안 빠지기 때문에 그대로 장에 남아서 나에게 복통과 가스 팽만을 유발을 하는 건데, 이제 씨오투 가스는 아주 안전하게 몸에 장이 흡수가 돼서 호흡을 통해서 그대로 배출이 되는 거기 때문에 소위 말해서 후통 내시경이라고 부르는 거거든요. 그 씨오투 가스를 이용한 아주 안전하게 이제 내시경을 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똑같은 가스가 차도 금방 가스가 빠지기 때문에 끝나고 나서 아주 편안한 이제 내시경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일 피해야 되는 거는 사실은 찌꺼기가 많이 남는 음식인데, 그게 대표적으로 잡곡류입니다. 내시경하기 삼, 사 일, 심지어 일주일 전부터 조금 빼고 음식을 드시면 많이 도움이 되고요. 일단 흰쌀밥 위주로 미리부터 드시면 많이 도움이 되고, 꼭 죽을 계속 먹을 필요는 없고 흰쌀밥 정도면 충분하고, 오래 끓으면 끓을수록 좋습니다. 아몬드, 땅콩, 호두자, 견과류를 최소 삼, 사 일, 길게는 일주일 정도 끊고 오시면 아주 깨끗하게 비워져 있고요. 그리고 해조류를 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미역, 다시마, 김. 아무리 장을 비우고 물을 많이 드셔도 거의 다 점막에 탁 달라붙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미리 피하시면 아주 많이 도움이 됩니다. 이제 사실은 장에 가장 좋지 않은 음식 중에 거의 탑 파이브 안에 들어가는 일 등 음식은 양배추입니다. 그래서 양배추 성분을 드시면 장에 과다한 가스와 이로 인한 부팽만, 묽은 변, 설사, 복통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양배추 성분을 최대한 배 아프신 분들은 줄이면 많이 도움이 되고요. 과민성 대장 증후군기가 조금이라도 있는 분들은 양배추 성분을 최대한 피하시는 게 좋고요. 이제 생양배추에는 베타카로틴이라든지 비타민 E라든지 이런 비타민들이 들어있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어떤 위랑 장의 코팅 제제로서 작용을 해서 위에 좋다라고 지금 잘못 알려져 있는데, 그보다 더 많은 위산 분비와 가스를 일으키는 성분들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특히 장이 불편하거나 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 양배추 성분을 피하시면 피할수록 많이 도움이 됩니다. 특히 생양배추에는 그나마 코팅 제제가 조금 들어있는데 이걸 다른 형태로 만들면 그게 다 파괴가 되고 가스를 일으키는 게 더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오히려 더 안 좋을 수 있습니다. 삶은 양배추나 찐 양배추, 양배추 가루, 양배추 즙, 카베지, 메스틱 가루 이런 것들은 사실 장 안 좋으신 분들은 가장 먼저 피해야 되는 음식 일 등으로 제가 항상 말씀드리고 있거든요.
양배추만큼 장에 자극을 많이 일어나는 것들이 양파랑 마늘 성분이고요. 생강이랑 마 이런 성분들은 좀 줄일수록 배가 많이 편해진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백미 위주로 주식을 구성을 하시면 좋고요. 백미를 백 퍼센트 하는 것들을 주식으로 대부분 하시되 가끔씩 이제 잡곡, 보리, 현미, 콩팥을 이렇게 넣거나 중간중간에 이렇게 하시는 건 괜찮은데 전반적인 구성 자체를 백 퍼센트 백미를 이렇게 흰쌀밥으로 구성하는 것들을 대부분 하시면 장은 생각보다 많이 편해지고요. 장뿐만 아니라 사실은 위랑 식도, 점막도 많이 좋아지거든요. 과다한 위산 분비로 인해서 위벽이 얇아지는 만성 위축성 위염, 그 다음 단계로 장이 아스팔트처럼 오돌도돌해지는 장상피 화생, 선종이 잘 생길 수가 있고요. 그 선종 다음으로는 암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줄이면 사실은 위에도 많이 도움이 됩니다. 매실 성분은 오히려 이제 소화 기능을 많이 도와줄 수가 있고 위랑 장 점막에 자극 없이 좀 안전하게 드실 수 있어서 장이 좀 안 좋거나 가스가 차거나 좀 배가 불편하신 분들은 물에 가끔 매실을 타서 그럴 때 소화가 안 될 때 드시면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겠습니다. 사 년에 한 번씩 받고 있습니다. 환자의 어떤 이제 고통과 불편감과 어디까지 내시경이 진입을 했을 때 어떤 느낌이 있는지를 제 스스로 알아야 되기 때문에 내시경은 이제 위랑 대장 내시경 다 비수면으로 제가 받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마라톤을 계속 해왔거든요. 그래서 뭐 춘천 마라톤을 포함해서 이제 풀코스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 풀코스 포함해서 십여 차례 계속 마라톤을 했었고, 어쨌든 유산소 운동 위주로 좀 챙기고 있습니다. 좀 진심으로 힘이 들 때 예, 스스로 좀 되뇌이거나 이렇게 떠올리는 말이 있는데, 그래도 계속 가라.
네.
이제 킵 고잉.
킵 고잉.
예. 그런 책도 있고요. 사실은 파울로 코엘류라는 작가가 쓴 이제 흐르는 강물처럼이라는 책이 있는데, 네, 그 책도 좀 좋아해서 휴가 때마다 좀 챙겨서 이렇게 좀 읽고 있고요. 뭐 또 다른 문구로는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원하는 거를 이제 이루려고 하거나 계속 우리가 안 되는 이유들을 찾기도 하고 계속 이제 들어오잖아요. 평탄하게 흘러갈 때가 없고. 근데 거기 하나하나에 너무 집중을 하면 목표나 제가 이루려고 하는 것에서 조금 멀어지거나 오히려 방해가 되는 경우가 많고 스스로 이제 흔들리는 경우가 많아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제가 하고자 하는 거를 좀 이루겠다라는 걸 좀 표현한 말인 것 같아서 그래도 계속 가라, 그럼에도 불구하고라는 말을.